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본사주인 신명도사가 여러분께 또 재미나게 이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께 들려드릴 이 사주 이야기의 주인공은 올해 나이가 이제 기미생이면은 마흔육세 되시는 이 남성분의 팔자 명제를 보면서 오늘도 실전 사주풀이 이 십 년 대운 보기를 여러분께 사주 이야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팔자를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 대운풀이, 특히 이 십 년 대운풀이를 여러분들이 많이 해 보셔야만 어떠한 누가 이제 여러분 앞에 팔자를 갖다 탁 들이밀었을 때 이 말문이 터져서 쉽게 쉽게 이 사주풀이를 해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이 사주 해석을 할 때는 여러분들이 사주 해석을 어렵게 하지 마십시오. 이 사주 해석을 쉽게, 그러니까 오행의 힘의 균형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해내시면은 누구나 이제 사주 해석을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이 팔자명제의 주인공이신 이분이 현재 나이가 이제 사십육 세입니다. 그래서 현재 흘러가는 십 년 대운은 옆빨갛게 동그라미 쳐놓은 서른여덟 살에서 마흔여덟 살 생일 전까지 십 년 대운이 무진대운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올해 사십육 세니까 내년 후년이 되면은 이 대운이 사십팔, 그러니까 마흔여덟 살에서 오십여덟 살까지 십 년 대운이 사십팔, 이 정묘 대운으로 대운이 바뀝니다. 그래서 현재 이분이 이제 그 하시는 일은 이제 사업을 하고 계세요. 그래, 현재 대운에도 그래 사업이 안 되는 건 아닙니다. 현재 대운에도 이제 사업이 잘 되는데, 요 다음 대운, 다음 대운에는 이제 그 재물운이 어떠한가. 이제 이분이 얼마 전에 이제 사주 상담을 하신 분인데, 어, 다음 대운에는 이제 재물운이 어떠한가, 요러한 것이 이제 궁금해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팔자 해석을 할 때 여러분들이 이 팔자 여덟 자, 이 타고난 팔자는 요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조금 바꿀 수가 없어요. 여기 딱 보면 이제 우리가 태어나는 순간에 우주 만물의 기운입니다. 딱 기운인데, 요 팔자 여덟 자의 이제 그 기운은 바꿀 수가 없지만은 이 십 년 대운, 요 흘러가는 요 십 년 대운은 사람들마다 다 다르게 흘러가요. 그리고 이제 한 해 한 해 흘러 들어오는 일 년 운이 있죠. 그리고 일 년 운, 올해 같은 경우가 이제 갑진년이죠. 그래서 그 갑진이라는 기운이 이 팔자 여덟 자의 기운과 이 대운 두 자의 기운, 그러면 이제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자죠. 그리고 대운의 두 자, 그럼 열 자입니다. 그러면 이제 한 해 한 해 들어오는 그 갑진년, 갑진이라는 기운은 누구에게나 똑같이 들어와요. 그런데 그 갑진이라는 기운이 이 팔자 여덟 자와 대운의 기운과 함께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살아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 갑진이라는 기운이 그해 좋게 작용을 하면은 그의 운이 좋은 것이고, 그 갑진이라는 기운이 팔자에 들어와서 변화를 일으키면서 안 좋게 작용을 하시면은 그의 운이 안 좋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그 팔자 해석을 할 때는 오행의 힘의 균형을 여러분들이 잘 파악을 하시면은 사주 해석을 좀 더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분의 이제 재물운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분이 이제 태어난 계절을 보면은, 어, 신달, 신월에 태어났습니다. 자, 신달은 이제 동물로는 원숭이달이죠. 신달이 지금이 신달입니다. 입추가 지났는데도 바깥에는 무지하게 더워요. 그렇지만은 이 우주 만물의 기운은 금의 기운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명리학에서는 신유술, 그러니까 신달이 원숭이달이고 유달이 닭달, 그리고 술달이 개달입니다. 그래서 신유술 요 세 개의 달을 가을로 봅니다. 가을은 금의 계절입니다. 자, 이분은 금의 계절 가을에 하늘로부터 임수일간을 부여받고 이 세상에 오셨습니다. 자, 임수일간이 태어난 계절이 이제 금의 계절이에요. 금생수를 해줍니다. 뿌리가 됩니다. 그리고 일주가 임신일주지요. 일지에도 내가 뿌리가 됩니다. 이 신금은 임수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십이운성으로 이것도 장생지예요. 그 힘이 좋습니다. 그리고 월주가 임신월, 그리고 일주가 임신일입니다. 월주와 일주가 똑같죠. 그렇기 때문에 이 사주는 이제 음양의 기운으로 봤을 때 금수의 기운이 이 팔자 여덟 자로 보았을 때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금수의 기운으로 음의 기운이 강한 거죠. 그렇기 때문에 흘러가는 대운이, 이분이 이제 대운을 보면은 기미년, 음년에 태어났기 때문에 대운이 이제 역행을 하는 거죠. 양년에 태어나면 대운이 순행을 합니다. 그런데 역행을 하기 때문에, 어, 여름으로 삼십 년을 가고 또 삼십 년은 봄으로 갑니다. 이분이 음의 기운이 강하기 때문에 양의 기운으로 지지로, 양의 기운으로 대운이 흘러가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이분은 대운이 좋아요. 그리고 이제 현재 대운이 보면 무진대운입니다. 자, 이분이 이제 사주의 천간에 보면 비견이 있어요. 우리가 사주가 신강할 때는 천간에 비견겁재가 좋지가 않아요. 그렇지만은 사주가 신약할 때는 천간에 비견겁재도, 내가 지지에 뿌리가 없을 때는 천간에 비견겁재에게 내가 의지를 합니다. 그렇지만 이 사주는 일간이 나도 힘이 강하지만은 월간의 임수, 임수도 힘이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요 보면은 시상편재, 이 사주는 시를 아주 잘 타고 태어났어요. 어, 병오시에 태어났습니다. 시상편재, 이 편재, 이 재물에 큰 기운이 있죠. 우리가 그 재물의 동태를 파악을 할 때는 일간을 기준으로 일간이 가서 그걸 하는 오행. 그러니까 이분이 이제 수의 기운으로 태어났습니다. 그래서 수국화, 그래서 화가 재성이라 해서 재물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태어난 시간이 병오시, 이 병화, 오화, 뿌리가 좋죠. 이렇게. 그리고 시상편재입니다. 근데 돈의 힘도 좋은데 이 팔자에는 식상이 없습니다. 식상. 식상 생재를 해줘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대운에서 식상이 들어올 때 운이 좋습니다. 이분은. 자, 근데 이 병화를 가지고 일간인 내가 시상편재, 이 큰 돈을 내가 가지고 오는데 임수, 어, 여기 보면 월간의 임수, 비견도 같이 이 돈을 가지고 경쟁을 하는 겁니다. 자, 근데 현재 대운에 보면은 무토가 어, 토국수를 하죠. 이 비견을 극을 합니다. 그래서 어, 현재 대운의 이 편재, 이 재물이 편관을 생활해 주죠. 편관을 생해 주면서 비견을 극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대운에는 어, 크게 돈을 버는 그러한 대운은 아니죠. 그렇지만은 아주 힘들어지는 대운도 아닙니다. 이 재성이 재생살, 그러니까 우리가 살이라고 하는 것도 사주가 신약할 때는 살, 살로 작용을 합니다. 그렇지만은 사주가 신강할 때는 살이라 그러지 말고 관성이라 그러면 됩니다. 관성, 편관, 관성이라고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재생 관성으로 가서 어, 비견을 파악을 해주죠. 그래서 이 대운은 크게 이제 큰 돈은 벌지 못했지만은 그래도 뭐 사업이 무너지거나 내려앉거나 그러한 대운은 아닙니다. 근데 어, 내년 후년이 되면은 이 사주는 이제 대운이 바뀝니다. 그리고 지지로 보면 정묘가 들어오면 정묘대운, 드디어 이제 목의 기운이 들어오죠. 어, 상관, 상관 생재를 해주죠. 그리고 어, 천간에 보면 정화가 정재, 이 재물이 들어오면서 임수를 묶어버립니다. 비견 아예 탁 묶어놔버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상에 있는 편재, 이 큰 돈을 내가 제압할 수 있는, 이제 비견은 정화가 묶어놓지요. 그렇기 때문에 이 큰 돈을 내가 가져올 수 있는 그러한 대운입니다. 그리고 어, 묘신 기문, 뭐 묘신 원진도 되고 기문살이 됩니다. 기문관살. 자, 사주가 신강하면서 또 내가 써먹는 글자죠. 써먹는 글자. 식상이 없는데 상관이 들어오면서 상관 생재를 해주죠. 이럴 때 기문관살은 아주 돈 버는데 귀재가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팔자명조의 주인공은 이분은 사십팔 대운, 앞으로 이제 내년 후년부터 대운이 바뀌면서 이 대운도 괜찮아요. 오십팔 대운도. 그렇기 때문에 사십팔 대운에서 오십팔 대운, 이때 어, 다음으로 바뀌는 사십팔 정묘대운에는 때가 옵니다. 때가 드디어 이제 큰 돈을 버는 그러한 때가 옵니다. 자, 사업을 하시는 분이고, 어, 재물의 그릇도 이제 큽니다. 팔자에 보면 재물의, 재물의 그릇도 큰 그러한 팔자 명조입니다. 그래서 본사주의 신명도사가 보기에 이분은 어, 사십팔 정묘대운에 어, 때가 왔다. 드디어 내가 돈을 버는, 큰 돈을 버는 그러한 때가 왔다. 이렇게 봅니다. 그리고 오십팔 병인대운도 괜찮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오십 대운에는 어떠한 누구나 월지와 충을 합니다. 월지. 자, 이분이 만약에 임신일주가 아니고 인신충을 해버리면은 무지하게 안 좋죠. 근데 인신충을 해줘도 임신일주입니다. 임신일주. 신금이 뿌리가 있고, 이때는 또 이 비견이 경쟁자가 되는 게 아니라 병화, 큰 재물이 들어오죠. 여기서도 큰 재물이 있고 여기서도 큰 재물이 있죠. 이럴 때는 이 비견이 인신충을 해줬기 때문에 이때는 어떻게 됩니까? 이제 목화, 양의 기운이 좀 강해지죠. 그럴 때는 이 비견이 나에게 힘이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대운도 괜찮아요. 그래서 본사주인 신명도사가 보기에는 이분은 어, 현재 대운보다는 내년 후년 바뀌는 사십팔 정묘 대운에는 상당히 사업으로 큰 돈을 버는 그러한 대운으로 보입니다. 자, 드디어 때가 왔습니다. 자, 오늘은 본사주인 신명도사가 어, 올해 나이 어, 기미생 사십육 세 되시는 남성분의 팔자 명주를 보면서 어, 현재 대운의 재물운과 어, 다가오는 다음 대운의 재물운은 어떠한가, 이러한 주제로 여러분께 재미나게 사주 이야기를 들려드렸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